확인, 작은 컵 확인, 큰 컵 뚜껑 확인, 큰 컵 확인, 여기 물티슈 확인, 조그만 탈지면 확인. 그리고 나머지 친구는
자기 것만 가져가요. 잠깐만요.
네, 그 나눠줄 거야. 자, 여기 투명한 플라스틱 컵에다가 물티슈 사, 넣으세요. 이렇게 있는 거 이거 물을 조금 흡수할 수 있게 쭉 부어. 옆으로 보면 쭉 커지는 거 있죠, 이렇게. 그래서 물을, 이게 끝이야. 그냥 물이 많이 담으면 필요 없어. 얘가 물을 다 흡수할 수 있게 이 정도만 해주고 조금만 부어줘. 조금 조금씩 남으면 물을 갖다 버리면 됩니다. 꼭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여기 작은 탈지면 있죠? 작은 탈지면을 여기 플라스틱 조그만한 구멍이 있는 곳에 꽉 끼워야 됩니다. 어, 꽉 끼워서 구멍이 완전히 막히게 이렇게 꽉 끼워주세요. 근데 꽉 안 끼면은 방법이 있어. 이 탈지면을 반으로 접어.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꼭 끼워. 이렇게. 그러니까 아, 어, 빡빡하게 끼워. 맞아요. 네, 빡빡하게 끼우면 됩니다.
아니 안 들어. 아니 안 들어.
힘을 해서 꼭 끼워야 됩니다. 안 빠지게. 안 빠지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물만 빠지게. 알겠죠? 가로가 길게, 세로가 짧게 물티슈를 펼쳤습니다. 맞나요? 자, 선생님과 똑같은 방향으로 펼쳐보세요. 세로가 짧게, 가로가 길게. 이게 가로죠? 가로가 길게, 세로가 짧게. 됐나요? 자, 가위로 자를 거야. 어, 자를 거야. 자, 얘를 삼 등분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긴 쪽의 길이를 삼 등분을 하는데, 어, 승준아 반대다. 니는 어느 그 긴, 긴 쪽이 자기 몸 쪽으로 와야 돼. 긴 쪽이.
네, 이거 너무 쉽게 풀려요.
어디가 가로가 네가 당겨서 거기가 길어 보이는 거 아니야? 삼분의 일을 자르라고 했죠. 자릅니다.
그러면 작은 조각 하나, 큰 조각 하나 이렇게 나올 거야. 맞나요? 잘 잘렸죠? 자, 그러면 작은 조각 있죠? 이 작은 조각을 그대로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뚜껑 중에 작은 뚜껑 있죠? 작은 뚜껑을 놓고, 자, 요렇게 작은 조각을 구멍을 잘 막을 수 있게 요렇게 덮습니다. 맞나요? 여기까지 하셨나요? 이제 거의 다 했어. 됐죠? 아까 솜을 탈지면에 끼운 컵을 안에 끼우고 활성탄 여기다가 몇 숟갈? 네 숟갈씩 일 번 친구가 탁탁탁탁 담아주세요. 어, 네 숟갈씩 친구들 이렇게 컵이 된 친구만 확인하고 네 숟갈을 여기 탈지면 있는 네 숟갈씩 담아주세요.
가위 좀 빌려줘, 아무나. 아무나 가위 좀 빌려줘.
네네네, 거기 담아주세요. 몇 숟가락?
내 손가락.
이렇게 벌려서 하나, 둘, 가루가 좀 날립니다. 조심해서 하세요. 셋, 이렇게 좀 펼쳐주면 좋아. 넷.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어, 요 정도만 깔리게 해주고 친구들 네 숟갈씩 지금 빨리 해주세요. 활성탄을 받은 친구는 자기 숟가락으로 조금 펼쳐주세요. 어, 조금 활성탄을 옆으로 봤을 때 펼쳐주세요. 조금. 됐죠? 자, 활성탄까지 펼친 친구는 자, 아까 작은 뚜껑을 뒤집은 상태 이대로 있죠? 요렇게 위에 넣어주세요. 그대로 거즈를 끼운 상태 그대로 넣어주세요. 왜? 그대로 넣으면 되는데. 자, 모래를 여섯 스푼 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아까 우리가 잘라놨던 물티슈 있죠? 물티슈를 뚜껑에 위에 덮어주세요. 이렇게 잘 완전히 위에가 덮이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다 덮이게 덮어주세요.
자, 덮은 상태에서 얘들아, 오케이. 완전히 다 덮이면 돼. 큰 뚜껑 있죠? 큰 뚜껑을 씌워주세요. 그러면 아마 물티슈가 이렇게 끼인, 끼일 거야. 뚜껑 사이사이에. 딱 끼게 딱 맞게 딱 끼워야 됩니다. 힘을 줘서 눌러야 돼. 됐나요? 선생님이. 자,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딱 끼일 거야. 이렇게 딱 끼웠죠? 자, 이러고 나면 주위에 지저분한 물티슈를 이렇게 손으로 당겨서 손으로 당겨서 이렇게 둥글게 예쁘게 잘라주세요. 컵, 컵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물티슈를 살짝 당기면 돼. 그럼 들려. 그럼 이렇게 겉을 예쁘게 잘라주세요. 지저분한 게 안 보이게. 이걸 잘라내야 여러분이 물이 깨끗해지는 과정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잘라냈어. 그죠? 이렇게 예쁘게 잘라냈죠? 잘라냈습니다. 안에 활성탄 모래하고 다 보이죠? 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뚜껑 보세요. 뚜껑. 여기 뚜껑의 빈 곳에다가 여러분들 자갈 열다섯 스푼 한 것을 부어주세요. 부을 때는 얘들아 종이컵을 이렇게 살짝 모아주세요. 모아서 천천히 부어주세요. 톡톡톡톡 털면서 자갈을 넣어주세요.
어.
자갈 넣고 자갈이 조금 이렇게 옆에 퍼질 수 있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간이 정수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짠, 간이 정수기 완성. 자, 완성한 간이 정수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지, 이름 스티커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본인 간이 정수기. 승준아, 그래갖고 언제 넣을래? 쌤이 했잖아. 종이컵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가지고 툭툭툭 하면 금방 해.
얘 숟가락 불어야겠다.
자, 물을 부을 때 선생님이 말했어. 옆에 안 새게 어, 종이컵을 이렇게 세로로 조금 접어, 위에. 그래서 여기 쭈루루 부어보면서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물이 지금 내가 붓는 물이 어떻게 될지 부어보세요.
부어요?
네, 부어보세요.
오. 이거는 뭐 물어
그래서 내가 맨 밑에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죠?
아, 이렇게 나 이렇게 밑에 안 흘리게.
다 넣어야 돼요? 오, 된다.
물을 다 부으세요.
선생님 돼요.
아, 저렇게 들고 보지 말고 옆에 세워놓고 보세요.
어, 되고 있다.
다 먹으래.
지금 여러분이 이제 자갈이랑 모래를 통과하고 위에 자갈 위에도 한번 걸러지죠?
오, 물 진짜 어, 진짜 물 나와.
제발. 어, 물 거꾸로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오는데? 나와?
나온다.
아직 안 나와.
야, 모래, 모래, 모래. 어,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다 부으세요.
야, 뭐야, 위에서 막, 야, 여기서 막히는데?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물 다 부으면 됩니다.
영 점 일일 나왔어, 나왔어.
어, 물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오, 나온다.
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물이 안 나와. 나오면 깨끗하게 나온다.
야, 설탕에서 걸리는데? 오, 나온다, 나온다.
아, 바꿔줘, 숟가락.
우와, 우와, 우와. 숟가락 그냥 갖고. 와, 신기해.
아니 아니 일단 냅두자. 어차피 쓸 일이 별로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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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색, 아, 그, 여기 백, 야, 검은색에서 여기 막히는데?
오, 야, 된다, 야, 된다. 야, 된다, 야, 된다.
이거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솜이 있어서. 그지?
많이 걸리. 어, 야, 되는데?
응.
오, 물이 다 흘리네.
진짜 된다.
쭉 그만 섞고 부으라고요. 안 섞입니다. 더 이상. 제발 세아야 부어라고.
오, 이거 진짜 신기해.
네, 이러고 이 한 번만
어.
아직은 안 나간다.
아니, 그대로 나중에 그대로 쓰면 돼. 근데 여러분 정수기 집에서 쓰는 것도 알지만 정수기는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부터 살짝 깨끗하게 나오는데.